신명기 이십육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 함께 나눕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으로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이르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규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오늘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일 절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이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전할 때는 아직까지 요단 동편 지역에서 요단 서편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루어지진 않았지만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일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반드시 저 땅을 너희에게 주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그 땅, 그 땅에 들어가면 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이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해야 하는 일이 뭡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만물을 거두어다가 하나님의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주님께 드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라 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절 말씀과 십 절 말씀에 기록된 소산의 맏물이라는 겁니다. 소산의 맏물. 여러분, 맏물이 뭡니까? 맏물을 영어로는 first fruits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First fruits. 그러니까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이제 경작을 하고 또한 아, 추수를 거둘 텐데 그 거둔 것의 첫 번째 것, first fruits라 그랬습니다. 소산에 가장 먼저 거둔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감사인데 그냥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서 우리가 이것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냥 마음 가지고 감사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First fruits. 만물을 그러니까 먼저 거두어다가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게 이스라엘의 책임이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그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베푸신 그 사랑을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자 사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감사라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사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깨달아야 돼요. 감사라는 게 뭐냐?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는 그저 우리 마음으로 느끼는 아, 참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마음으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우리가 함께 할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 참 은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물론 그것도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조금 부족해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감사, 진정한 감사의 모습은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우선적으로 우리의 것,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돌려드리는 것, 그게 감사예요. 오늘 말씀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가 소산의 모든 것을 거둘 때 그 만물을 거둬가지고 첫 번째 것을 거둬가지고 그거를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어요. 다 먹고 마시고 난 다음에 필요한 거 다 쓰고 남은 것 중에, 아니 남은 것이라도 혹시 있으면 감사하니까 하나님께 그거 드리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가장 먼저를 원하시는 분이시지 가장 뒷자리를 만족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라는 것도 그런 겁니다. 감사는요, 하나님께 먼저, 먼저 드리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난 다음에 그 남은 것을 우리가 사용하는 것, 이게 바로 감사의 참된 모습이 되는 겁니다. 감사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십일조를 드릴 때 십일조의 가장 근본이 뭐냐? 다름이 아닙니다. 먼저예요, 먼저. 그냥 십분의 일, 물론 그게 십일조의 의미이긴 합니다. 그러나 단순하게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먼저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드릴 수 있는 것. 그게 십일조의 근본적인 목적이고 근본적인 아, 의미인 겁니다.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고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한 사람이 목사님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고민이 있는데 다름이 아니라 십일조에 관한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십일조를 바치라 그랬는데, 아, 십의 하나를 바치라 그랬는데, 아, 제가 이렇게 벌고 또 계산하다 보니까 좀 의문이 나는 부분이 있어서 목사님께 먼저 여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근데 뭐가 의문입니까? 다름이 아니라, 아, 제가 이만큼을 버는데 사실 그 중에는 내가 써야 되는 것도 있고 또 내가, 아, 참 비용으로 지불해야 되는 것도 있고, 아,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은 그로스냐, 아, 넷냐, 그걸 가지고 묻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로스라는 건 뭡니까? 내게 들어오는 모든 것을 다 합친 걸 그로스라 그러죠. 그러니까 세금 떼기 전에, 세금 떼기 전에 그 액수가 그로스입니다. 넷이라는 건 뭐냐? 세금 떼고 그리고 여러 가지 비용 떼고 마지막 내 손에 들어오는 순이익, 그것을 넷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둘 중에 어느 것을 기준으로 십일조를 드려야 됩니까? 그렇게 물으시더랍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했느냐? 참 지혜롭죠. 다름이 아니라 아, 이렇게 질문하시는 의도가 뭡니까? 라고 물으셨대요. 그 의도가 하나님께 더 많은 십일조를 드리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은 덜 드리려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뭐가 맞는 걸까요? 수학적으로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진정한 의도와 또한 목적이 뭐냐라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first fruit, 그 만물을 드리라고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사실 처음 열매는 보잘것없습니다. 아니, 이게 충분히 익어야지, 충분히 해야지만 더 풍성해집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먼저 드리라고 하셨던 것은 거기에 담긴 하나님 우선적인 삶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기 때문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드릴 때, 주님의 일을 할 때 그 근본적인 원칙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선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주신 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쓰게 되는 겁니다. 이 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아, 무엇이 우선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또한 주님의 그 뜻을 따라 하나님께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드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감사함으로 사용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